Welcome home! 자, 우리 배연이가 했던 것처럼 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에요. <laughs> 잘 지냈어요? 웰컴 키즈? 지금은 무슨 타임? 다시 안 들렸는데? 지금은 무슨 타임? 게임 타임! 오늘의 게임 바로바로 표지판을 맞춰라. 표지판 본 적 있는 사람? 헉, 많은 친구들이 봤네. 그럼 잘 맞출 수 있겠다. 그죠? 시작해볼게요. 짜잔! 어, 또 다른 친구, 다른 의견 있는 친구. 또? 다 똑같나요? 자, 하나, 둘, 셋 한번 말해볼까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자전거는 다닐 수 없다는 자전거 통행 금지 표시예요. 자, 다음. 방지턱? 방지턱 같기도 하고. 또? 혹시 선글라스 아니야? 선글라스? <laughs> 엉덩이 아니야? 엉덩이? <laughs> 오! 맞았어! 라온이 정답! 이 정답은 울퉁불퉁한 길을 조심하세요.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 이거 어렵다. 헉, 비슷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문을 열 때 조심하세요. 맞아, 비슷했어요. 문이 충돌할 수 있으니까 위험해요. 이런 표지판이었어요. 자, 다음. 숫자가 나왔네? 어, 오십, 오십으로 달려야 돼요? 어, 오십 킬로미터 미, 이하? 이하예요? 또 다른 친구. 혹시 오십, 오십 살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오십 살? <laughs> 어, 맞아요. 정답은 최고 속력이 오십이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오십 밑으로 달리라는 소리겠죠? 자, 다음.
어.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불조심. 맞았어요? <laughs> 이거 뭐지? 이거 진짜 어렵다. 어, 이렇게 빨리 맞출 줄 몰랐어. <laughs> 누군가 정답을 말했어. 그렇지, 그렇지, 이준아. 맞아, 맞아. 올라가지 마세요. 정답은 올라가지 마세요. 여기 올라오면 돼요, 안 돼요? 우리 이거 붙여놔야 되겠다, 그치? <laughs> 자, 이건 뭐야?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 맞아, 맞아. 어, 배연이 따라, <laughs> 어, 배연이 따라해주는 거야. 어떻게 되는지, 그지? 하나, 둘, 셋. 이건 스웨덴 건데요. 스웨덴에서는 다닐 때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이런 표지판이 있대요. 자, 다음. 어, 그래, 중국 거다. <laughs> 우리 이준이 또 재현해주는 거지, 재현해주는 거. 어, 하나, 둘, 셋. 맞아요. 무단횡단하지 마세요. 중국 거예요. 자, 이거 뭐야? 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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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맞아, 소연아, 영어다. 그치? 영어다. <laughs> 혹시 오리가 되세요? 이런 건가? 오리가 되세요? <laughs> 뭔데요? 뭔데요? 어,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맞아요. 이건 미국에 있는 건데요. 오리가 지나갈 수 있으니까 천천히 가세요. 이런 뜻이래요. 어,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laughs> 이거 오줌이에요? 이거 오줌이에요? 맞아요? 쉬예요, 쉬? <laughs> 자, 정답은 뭘까요? 하나, 둘, 셋. 어, 아무데나 실수하면 안 돼요. 체코에 있는 건데요. 길에서 이렇게 아무데나 쉬하면요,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주의하란 뜻이래요. <laughs> 아이 창피해. 아이 너무 창피해. 자, 마지막 문제예요. 축구하지 마세요? 축구하세요?
어, 어. 아, 길에서 축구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어, 길에서 공놀이 하지 마세요. 바로 이거는 브라질에 있는 건데요. 길에서 축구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조심하라는 뜻이래요. <laughs> 오늘도 너무너무 재미있었다. 어, 우리 모두에게 고생했다고 박수!
안녕 웰컴 키즈. 나는 팽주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시고 성전을 깨끗이 하신 다음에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셨던 날이 유월절이래. 오늘의 성경 모험 퀴즈는 바로 이거야. 유월절은 어떤 날이야?
얘들아, 오늘 성경 모음 주제는 뭐야? 어, 안 들리는데 다시 한번. 맞아요. 오늘의 성경 모음 주제는 유월절은 어떤 날이에요? 아는 친구 있나요? 어, 맞아요. 팽주가 아까 말했듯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식사하신 날이 유월절이래요. 끝이에요? <laughs> 유월절은 바로 영어로 Passover. Passover라는 뜻은 지나쳐가다, 넘어가다 이런 뜻인데 그럼 넘어가는 날인가? 지나쳐가는 날인가? 뭐지?
성경 모험을 떠나려면 그린패스가 필요해. 오늘의 성경 모험 그린패스를 찾아줄래?
자, 그린패스 나와라. <laughs> 다시 그린패스 나와라. 야! 자, 오늘도 아홉 가지의 그린패스가 나왔고요. 저기 뒤에 있는 우리 귀엽고 사랑스러운 하윤이 모가 말해주기로 했어요. 안녕.
안녕.
<laughs> 첫 번째 그린패스요.
첫 번째 그린패스는 어떤 일이나 사람의 잘잘못을 결정해주는 사람이에요.
어? 뭘까? 잘잘못을 가려주는 사람이래. 하나, 둘, 셋. 오, 누가 심판. 오, 잘했어요. 심판. 맞았어요. 심판. 자, 두 번째.
음메, 음메.
오이, 뭐야? <laughs> 어, 무슨 소리였지? 방금 누가 왔다 갔는데, 그치? <laughs> 하나, 둘, 셋. 다시 듣고 싶다. 어메. <laughs>
일 년에 걸친 날짜를 순서대로 표시해주는 책이에요.
뭘까요? 하나, 둘, 셋. 달력. 정답. 자, 몇 개를 찾았죠? 한 개, 두 개, 세 개. 우리 세 개의 그린패스를 가지고 신나게 성경 모험을 떠나볼 거예요. 자, 성경은 웰컴 키즈를 위한 누구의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지혜와 진리를 알 수 있어요. 성경 이야기를 보려면 우리의 특별한 뭐가 필요하지? 귀가 필요해요. 특별한 귀를 체크해 볼까요? 클릭, 클릭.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엔 뭐가 필요하죠? 맞아요. 특별한 눈이 필요해요. 특별한 눈을 체크해 볼까요? 줍, 줍. 좋아요. 아주 완벽했어요.
오늘의 이야기, 애굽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
하, 전능하고 존엄하신 바로 왕이시여. 두 명의 양치기가 폐하를 뵙기를 청합니다. 히브리 노예들의 대표로 왔다고 하는데 돌려보낼까요?
아니다. 재미있겠는걸. 들여보내라.
하. 폐하께서 허락하셨다.
위대한 왕이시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내보내서 광야에서 나에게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해라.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단 말이냐? 나는 여호와를 모르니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일 강가로 가서 바로를 만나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했어요. 그러나 이번에도 바로의 마술사들은 같은 기적을 행하였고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 보내주기를 거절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에 아홉 개의 재앙을 더 보냈어요. 그 모든 재앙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은 굳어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았어요.
내가 바로와 이집트 위에 재앙을 하나 더 내리겠다.
여호와께서 이집트를 지나가시리니 이집트의 모든 장자가 다 죽으리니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집집마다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 표시를 하리니 여호와께서 그 피를 보시고 그 집은 그냥 지나쳐 가시리라.
바로 왕의 맏아들도 죽게 될 것이다. 안 돼!
어서 꺼져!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내 백성에게서 썩 떠나가거라!
친구들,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이 내려졌어요. 헉, 무슨 일일까요? 게다가 열 번째 재앙에는 어떤 일이 있었죠? 맞아요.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지 않은 문을 가진 그 집에는 어떻게 될 거라고 했죠? 어떻게 될 거라고 했죠? 어, 첫째로 태어난 아기들을 모두 다 죽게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 그린패스 중에 잘잘못을 따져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죠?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애굽에 있는 애굽에서는 태양을 신으로 모셨대요. 그런 신이 신일까요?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만이 신이에요. 그럼 포켓몬스터 전설의 뮤츠가 신일까요? 아니에요. 바로 우리 하나님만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너무너무 멋지죠? 우리 오늘 성경모험 주제가 뭐였지? 우리 오늘 성경모험의 주제가 뭐였죠? 유월절은 어떤 날이에요? 그 정답을 우리 바이블맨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바이블맨에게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바이블맨 불러줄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친구들, 내가 누구? 바이블맨. 어, 친구들 니네 유월절에 대해서 배우고 있구나. 그제? 유월절이 뭐 하는 날이야? <laughs> 맞아. 잘 모르겠지? 유월절에 아까 그림에 보니까 뭐가 나왔었어? 막 이렇게 문에다가 막 양의 피를 막 발랐지? 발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집에는 살려주고 이집트 사람의 집은 심판하셔가지고 첫째 아이들이 죽었지. 여호와를 기억하는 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 유월절이에요. 우리 같이 말씀 한번 볼까요?
아, 그렇구나.
와, 같이 한번 읽어볼 수 있어요? 네, 시작! 우슬초 가지를 꺾어 그릇에 담은 양의 피에 적셔 그 귀를 좌우 문설주와 상인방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었던 사람들은 문에다가 양의 피를 촥촥촥. 피냄새가 났을까 안 났을까? 피냄새도 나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표시로 여기고 건너 뛰어가셨어요.
<laughs> 얘들아, 우리 그린패스 중에 음메 <laughs> 뭐가 있었지? 맞아, 바로 양이에요. 이 양은 우리 아까 게임 타임에 했던 표지판처럼 하나님께서 잘 보일 수 있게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으면 어떻게 하셨죠? 살려주셨어요. 얘들아, 근데 유월절이 뭔지 알았어 이제? 아까 바이블맨이 중요한 말을 하셨는데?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 그렇지? 자, 다 같이 해볼까요? 유월절은 어떤 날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우리 멋진 걸 알려주신 바이블맨에게 인사해볼까요? 안녕!
안녕. 바이블맨도 기억해줘. <laughs>
<laughs> 얘들아, 여긴 어디야? 뮤직 스튜디오. 뮤직 스튜디오에서는 뭐 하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에요. 자리에서 씩씩하게 일어나 볼까요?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요. 하나, 둘, 셋, 넷 맞추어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께 기도할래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께 얘기할래요. 속상하고 힘들 때도 하나님께 기도할래요. 감사하고 기쁠 때도 얘기할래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 저는요, 매일매일 기도할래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 저는요, 기도할래요.
어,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
웰컴 키즈, 유월절은 어떤 날이야? 정답을 찾았어?
정답을 찾았어? 자, 그럼 큰 소리로 같이 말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그린 패스는 다 찾았어?
우리 그린패스 다 찾았어? 다 찾아서 네라고 하는 친구가 <laughs> 있는데, 자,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죠? 심판하신 하나님이었어요. 이건 뭐예요? 양. 어, 그렇지. 양의 피. 양의 피를 발라놓으면은 살려주셨잖아요. 그죠? 그럼 마지막 달력이 뭐지? 어, 그렇지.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완전 비슷해.
하나님은 유월절을 그의 첫 달로 삼으셨어. 그리고 매년 기억하여 대대로 여호와의 절기로 지키라고 하셨어.
매해 몇 달로 삼으셨다고요? 첫 번째 달로 삼으셨대요. 그러면 새해가 돼서 달력을 쫙 찢어보면은 첫 번째 어떤 날이 있는 거죠? 첫 번째 달에 유월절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기억하기 너무 쉽겠다. 웰컴 키즈 그거 알아요? 기억하면요, 감사할 수 있어요. 기억하면요, 믿을 수 있어요. 또 기억하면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어요. 너무나 멋지죠? 그래서 우리 유월절은 어떤 날이죠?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좋아, 웰컴 키즈. 아주 훌륭해. 하나님을 기억하는 방법이 또 있어. 바로 감사하다고 말하는 거야.
어, 기억하는 방법이 하나 더 있대. 그게 뭐지? 어, 감사하다고 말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누가 정답을 말했는데? 기도손, 아멘. 기도는 놀라우신 하나님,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가셔서 살려주셨던 그 은혜는 정말 정말 너무 놀라워요. 하나님, 애굽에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하나님, 웰컴 키즈가 소중한 헌금도 드렸어요. 소중한 헌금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아주 훌륭했어, 웰컴 키즈. 우리 다음에 또 만나. 안녕.
팽주에게 인사해볼까요? 안녕! 자, 그럼 우리 웰컴 키즈는 주기도문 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